제오십칠 장 그림, 이빨, 나무, 철판, 돌, 산, 별 등에 나타난 고래들. 런던 부두로 내려가다 보면 타워힐 근처에서 절름발이 거지 한 사람을 목격하게 될 것이다. 그는 자신이 다리 하나를 잃은 비극적인 장면이 그려진 판지 한 장을 가슴 앞에 받쳐들고 있다. 고래 세 마리와 보트 세 척이 그려져 있는데 그중 한 척은 맨 앞에 있는 고래의 이빨 사이에서 깨지고 있다. 사람들 말에 따르면 그 거지는 십 년쯤 그 그림을 들고 다니면서 의심 많은 세상 사람들에게 다리가 잘리고 남은 부분을 보여주었다고 한다. 그러나 이제 그를 변호해 줄 때가 왔다. 그림에 나와 있는 세 마리 고래는 어쨌든 웨핑에서 출판된 어떤 고래 그림 못지않게 훌륭하고 그의 다리가 잘리고 남은 그루터기는 서부 개척지에서 볼 수 있는 어느 그루터기 못지않게 확실하다. 그러나 영원히 그 그루터기 위에 올라서 있으면서도 그 가여운 고래잡이는 가두연설을 하지 않고 그저 눈을 내리깐 채 다리가 잘려나간 순간을 생각하며 슬픈 듯이 서 있을 뿐이다. 태평양 전역과 낸터컷, 뉴베드퍼드, 그리고 세그항에서도 여러분은 향유고래의 이빨이나 참고래의 뼈로 만든 부인용 코르셋의 가슴 버틴살, 그 밖에 고래잡이들이 조각품이라고 부르는 고래뼈 세공품, 즉 바다에서 한가한 시간에 조잡한 재료를 가지고 공들여 조각한 독창적인 세공품에 고래잡이들이 직접 새긴 고래와 포경 장면의 생생한 스케치를 볼 수 있을 것이다. 고래잡이들 중에는 이런 세공품을 만들기 위해 특별히 고안된 치과용 기구처럼 보이는 도구들을 작은 상자에 넣어서 가지고 다니는 사람도 있다. 하지만 대부분의 선원들은 잭나이프 하나만 가지고 세공품을 만든다. 거의 만능 도구인 잭나이프 하나로 그들은 선원의 상상력을 발휘하여 당신이 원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만들어준다. 오랫동안 기독교 세계와 문명에서 멀리 떠나 있으면 신이 인간을 놓아두었던 본래의 상태, 즉 야만 상태로 되돌아갈 수밖에 없다. 진정한 고래잡이는 이로쿼이족 인디언과 다름없는 야만인이다. 나 자신도 식인종의 왕에게만 충성을 바치는 야만인이지만 언제라도 그 왕에게 반기를 들 준비가 되어 있다. 그런데 야만인이 집에서 시간을 보낼 때의 특이한 점 가운데 하나는 놀랄만한 끈기와 부지런함이다. 고대 하와이의 전투용 곤봉이나 작살로는 거기에 새겨진 조각들이 너무 다양하고 정교하다는 점에서 라틴어 사전만큼 위대한 인내력의 승리다. 깨진 조각이나 상어 이빨을 가지고 나무의 그물처럼 복잡하게 얽히고 설킨 그 놀라운 조각을 새기려면 몇 년 동안 꾸준하고 부지런히 노력할 필요가 있었기 때문이다.
백인 선원인 야만인도 하와이의 야만인과 마찬가지다. 똑같이 놀라운 인내력으로 상어 이빨이나 다름없이 조악한 잭나이프 하나만으로 그가 만들어내는 고래뼈 조각품은 그리스의 야만인 아킬레우스의 방패만큼 솜씨가 뛰어나지는 않지만 복잡한 도안 속에 많은 것을 빽빽이 채워넣은 점은 그 방패와 맞먹는다. 또한 야만적인 정신과 암시로 가득 차 있는 것은 독일의 위대한 야만인 알브레히트 뒤러의 판화에 못지않다. 나무에 조각된 고래 또는 남양의 고귀한 티크 목재로 만든 작고 검은 놀반지를 고래 모양으로 자른 것은 미국 포경선의 앞가판에서 자주 눈에 띈다. 그 중에는 아주 정밀하게 만들어진 것도 있다. 박공지붕을 인 낡은 시골집에서는 길가 현관문에 노커 대신 놋쇠 고래가 거꾸로 매달려 있는 것을 볼 수 있다. 문지기가 졸고 있을 때는 모루 모양의 머리를 가진 고래가 최고일 것이다. 하지만 이 노커용 고래는 정확성에서는 볼만한 것이 없다. 구식교회의 첨탑 위에 올라앉아 풍향계 역할을 하고 있는 철판 고래도 볼 수 있다. 하지만 이런 풍향계용 고래는 너무 높은 곳에 있고 게다가 모든 면에서 사실상 손대지 마시오라는 꼬리표가 붙어있기 때문에 그 가치를 판단할 수 있을 만큼 면밀히 조사해 볼 방법이 없다. 깎아지른 듯 높이 솟은 절벽 아래 바위 덩어리들이 환상적인 돌무더기를 이루며 평원에 흩어져 있는 앙상한 갈빗대 모양의 지역에서는 돌이 된 리바이어던 같은 형체가 풀밭에 반쯤 묻혀 있고 바람 부는 날이면 풀이 푸른 물결을 이루며 거기에 부딪히는 것을 볼 수 있다. 또한 원형극장처럼 높은 산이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산악지방에서는 여기저기 전망 좋은 곳에서 굽이치는 산등성이가 만들어내는 고래의 윤곽을 얼핏 볼 수 있다. 하지만 이런 광경을 놓치지 않으려면 철저한 고래잡이가 되어야 한다. 뿐만 아니라 그런 광경으로 되돌아가고 싶으면 그것을 처음 보았던 곳의 위도와 경도를 정확히 파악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산등성이가 고래 모양으로 보이는 것은 우연의 결과이기 때문에 원래 위치로 정확하게 되돌아가기는 매우 어렵다. 그것은 언젠가 높은 주름 옷깃을 단 멘다나가 답사했고 늙은 피게이라가 연대기에 기록한 솔로몬 제도가 아직도 재발견되지 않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다. 고래라는 주제 덕분에 정신이 크게 팽창하고 고양되면 별이 빛나는 하늘에서 거대한 고래 모습을 찾아내고 고래를 뒤쫓는 보트들의 모습도 반드시 찾아낼 수 있다. 동방의 민족들이 오랫동안 전쟁에 여념이 없을 때 구름 사이에서 격투를 벌이고 있는 군대를 본 것과 마찬가지다. 그래서 나는 북극해에서 처음 나에게 고래를 알려준 반짝이는 별들과 함께 북극을 빙글빙글, 빙글빙글 돌면서 리바이어던을 추적했고 남극해의 빛나는 하늘 밑에서는 아르고 네비스호를 타고 물뱀 자리와 물고기 자리를 넘어 찬란하게 빛나는 고래 자리를 쫓아갔다.
군함의 닻을 계루용 밧줄을 매는 기둥으로 삼고 작살다발을 박차로 삼아 저 고래에 올라타고 가장 높은 하늘로 뛰어올라가서 무수한 천막이 늘어선 가상의 하늘이 정말로 내 시야가 미치지 않는 곳에 진을 치고 있는지를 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제오십팔 장 보리새우. 우리는 크로제 제도에서 북동쪽으로 가다가 보리새우가 우글거리는 거대한 바다 목장을 만났다. 그 노란색의 작은 생명체는 참고래가 즐겨 먹는 먹이다. 보리새우 떼는 몇 마일씩이나 배 주위에서 파도를 타고 넘실거려서 우리는 마치 잘 익은 황금빛 밀이 끝없이 펼쳐져 있는 밀밭을 헤치며 달리고 있는 듯한 기분을 느꼈다. 이틀째 되는 날 과연 수많은 참고래가 보였다. 그들은 피커드호 같은 포경선으로부터 공격받을 위험은 없다고 생각했는지 입을 한껏 벌린 채 보리새우 사이를 느릿느릿 헤엄치고 있었다. 보리새우들은 고래 입속으로 들어가 거기에 있는 최강 블라인드 같은 섬유에 달라붙고 바닷물만 입속에서 빠져 밖으로 빠져나갔다. 보리새우와 바닷물은 그런 식으로 분리되었다. 아침에 사람들이 늪지대 목초지에 나란히 서서 천천히 굽이치듯 낫을 휘두르며 길게 자란 축축한 풀을 헤치고 나아가듯 그 괴물들은 풀을 베는 듯한 기묘한 소리를 내면서 누런 바다 위에 낯질한 좌치를 남기며 헤엄쳐간다. 푸른색의 그 좌치는 끝없이 이어진다. 고래잡이들이 브라질 모래톱이라고 부르는 그 해역은 뉴펀들랜드 모래톱처럼 일대가 얕은 바다라는 의미에서 그런 이름을 갖게 된 것이 아니라 놀랄 만큼 목초지와 비슷한 느낌을 주기 때문인데, 그런 느낌은 참고래가 자주 출몰하는 그 일대에 끊임없이 떠있는 거대한 보리새우 떼의 흐름 때문에 생기는 것이다. 그러나 풀베기를 연상시킨 것은 고래들이 보리새우 떼를 뚫고 지나갈 때 내는 소리뿐이었다. 특히 고래들이 잠시 멈춰 있는 모습을 돛대 꼭대기에서 바라보면 그 거대하고 검은 형체는 생명 없는 바위 덩어리와 가장 비슷해 보였다. 마치 인도의 사냥터에서 나그네가 잠들어 있는 코끼리들을 무슨 벌거숭이 검은 언덕으로 착각하고 그냥 지나치는 것과 마찬가지다. 바다에서 이런 종류의 고래를 처음 보는 사람도 그럴 때가 많다. 마침내 그것이 고래라는 것을 알았을 때에도 그렇게 거대한 덩치의 모든 부분에 개나 말과 같은 종류의 생명이 가득 차 있다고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것이다. 사실 그 밖의 점에서도 바다 생물을 육상동물과 같은 감정으로 대하기는 어렵다. <clears throat> 옛날 박물학자들은 모든 육상동물에 대응하는 동물이 바다에도 존재한다고 주장했고 대체로 보면 그럴지도 모르지만 특별한 상황으로 들어가면 문제가 달라진다. 개처럼 총명하고 상냥한 기질을 가진 물고기가 바다에 존재할까? 일반적인 면에서 개와 비교적 비슷한 바다 동물은 그 저주받은 상어뿐이다. 그러나 육지 사람들은 대체로 바다의 원주민들에게 지독한 편견과 혐오감을 품어왔고 우리는 바다가 영원한 미지의 땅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콜럼버스는 서쪽 바다에 떠있는 하나의 세계를 발견하기 위해서 무수한 미지의 세계를 항해했던 것이며 치명적인 재난 중에서도 가장 무시무시한 재난은 먼 옛날부터 바다로 나간 수많은 사람들에게 무차별로 일어났으며 잠깐만 생각해 보아도 젖먹이나 다름없는 인류가 제 아무리 자신의 과학과 기술을 자랑하고 장차 그 과학과 기술이 아무리 진보한다 해도 바다는 최후의 심판일까지 영원히 인간을 모욕하고 살해하며 인간이 만들 수 있는 가장 당당하고 견고한 군함도 산산조각으로 부숴버릴 것이다. 그런데도 이런 느낌이 끊임없이 반복되면서 인간은 바다가 처음부터 갖고 있는 그 최대한의 무서움에 대한 감각을 잃어버렸다. 기록에 따르면 인류 최초의 배가 뜬 바다는 복수심으로 전 세계를 삼켰지만 한 사람의 과부도 만들지 않았다. 그 바다는 지금도 굽이치고 있다. 그 바다는 지난해에도 많은 배를 삼켜버렸다. 오, 어리석은 인간들이여, 노아의 홍수는 아직 물러가지 않았다. 아름다운 세계의 삼분의 이는 아직도 홍수에 뒤덮여 있다. 바다와 육지의 차이는 어디에 있는가? 어느 한쪽의 기적은 다른 한쪽에서는 기적이 아니다. 이러한 근본적인 차이는 어디서 생겼을까? 코라와 그의 동지들의 발밑에서 살아있는 지구가 입을 벌려 그들을 영원히 삼켜버렸을 때 초자연적인 공포가 히브리인들을 사로잡았다. 하지만 오늘날에도 살아있는 바다가 그와 똑같이 입을 벌려 배와 선원을 삼키지 않은 날은 하루도 없다. 하지만 바다는 이방인에게 적이 될 뿐만 아니라 자손에게도 마귀처럼 잔인하고 자기를 찾아온 손님을 죽인 페르시아인보다 더 사악하다. 바다는 자기가 낳은 생물도 용서하지 않는다. 사나운 암호랑이가 밀림 속에서 뒹굴다가 새끼들을 깔아뭉개듯 바다는 가장 힘센 고래까지도 바위에 내던져 그들을 부서진 난파선 잔해와 나란히 암초에 남겨놓는다. 바다를 통제하는 것은 바다 자신의 자비와 힘뿐이다. 주인 없는 바다는 기수를 잃고 미친 듯이 내달리는 군마처럼 헐떡이고 콧김을 내뿜으며 지구를 압도하고 있다. 바다의 음흉함을 생각해보라. 가장 무서운 생물은 물속 깊이 들어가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가장 아름다운 남빛 아래 숨어있다.
또한 수많은 종류의 상어가 제각기 아름답게 꾸며진 자태를 갖고 있듯이 바다에서 가장 무자비한 종족들 대부분이 갖고 있는 악마 같은 광채와 아름다움을 생각해보라. 또한 바다의 모든 생물이 가진 서로 먹고 먹히는 살상 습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라. 모든 바다 생물은 천지가 개벽한 이래 영원한 싸움을 계속하고 있다. 이 모든 것을 생각한 다음 푸르고 부드럽고 가장 온화한 이 대지를 눈길로 돌려보라. 바다와 육지를 둘 다 생각해보라. 여러분의 내면에 있는 무언가가 기묘하게 비슷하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가? 섬뜩할 만큼 무서운 이 바다가 푸른 초목이 무성한 육지를 둘러싸고 있듯이 인간의 영혼 속에는 평화와 기쁨으로 가득 찬 외딴 섬 타이티가 있고 더구나 그 섬은 절반밖에 알려져 있지 않은 삶의 공포에 둘러싸여 있다. 신이 그대를 지켜주시기를. 절대로 그 섬에서 떠나지 말라. 일단 떠나면 두 번 다시 돌아오지 못할 테니. 제오십구 장 오징어. 피쿼드호는 천천히 보리새우 목장을 빠져나가면서 자바섬을 향해 여전히 북동쪽으로 달리고 있었다. 부드러운 산들바람이 용고를 밀고 있고 주위는 조용하다. 끝이 점점 가늘어지는 높은 돛대 세 개는 그 산들바람을 받아 광야에 서 있는 세 그루의 종려나무처럼 부드럽게 흔들렸다. 은빛으로 빛나는 밤에는 사람을 유혹하는 고독한 물줄기가 간간히 보이곤 했다. 그러나 투명할 만큼 맑고 푸른 어느 날 아침 바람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었지만 거의 초자연적인 느낌의 고요함이 바다 위에 깔려 있었다. 길게 빛나는 햇빛은 바다를 가로지른 황금빛 손가락처럼 비밀을 지키라고 요구하는 것 같았다. 물결이 슬리퍼를 신은 것처럼 조심스럽게 발소리를 죽여 달리면서 함께 속삭일 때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잠겨있는 이 깊은 적막 속에서 주돗대 꼭대기에 서 있던 다고의 눈에 정체를 알 수 없는 유령이 보였다. 저 멀리 커다란 흰색 덩어리가 느릿느릿 머리를 쳐들고 점점 높이 올라와 푸른 바닷물과 갈라지더니 마침내 우리 뱃머리 앞에서 번쩍 빛났다. 마치 산에서 방금 굴러내려온 눈사태 같았다. 그렇게 잠시 반짝이다가 천천히 물속으로 가라앉았다. 그리고 다시 한번 떠올라 조용히 빛났다. 고래 같지는 않았다. 하지만 이게 모비딕일지 모른다고 다고는 생각했다. 유령이 다시 가라앉았다가 또다시 나타나자 다고는 송곳처럼 날카로운 소리를 질러 꾸벅꾸벅 졸고 있던 사람들을 모두 잠에서 깨웠다. 저기, 저기 또 나타났다. 저기서 물 위로 뛰어오르고 있다. 바로 앞이다. 흰고래다. 흰고래야. 이 고함 소리에 선원들은 일제히 활대 양쪽 끝으로 돌진했다. 분봉할 때 벌들이 나뭇가지로 떼지어 몰려가는 듯 했다. 뜨거운 햇볕 속에서 에이해브는 모자도 쓰지 않고 제일 사장 위에 올라서서 한 손은 당장이라도 키자비에게 명령을 내릴 수 있도록 뒤로 쑥 내밀고 다고가 팔을 뻗어 가리키는 방향을 열심히 바라보았다.
조용히 올라오는 외로운 물줄기가 훨훨 날듯이 배를 따라오는 것 같이 차츰 에이해브에게 영향을 미쳤는지 그렇게 찾아다니던 고래를 처음 보고도 이제 그는 고래의 모습을 부드럽고 평온한 느낌과 결부지어 생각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하지만 정말로 그런지 아니면 간절한 바람이 그를 배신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는 하얀 덩어리를 분명히 감지하자마자 당장 보트를 내리라고 서둘러 명령했다. 보트 네 척이 곧 수면 위에 내려졌고 에이해브의 보트를 선두로 적을 향해 질주했다. 고래는 곧 수면 아래로 가라앉았고 우리는 노를 멈추고 녀석이 다시 나타나기를 기다렸다. 그때 고래가 가라앉은 바로 그곳에서 다시 고개를 쳐들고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했다. 그 순간 우리는 모비딕에 대한 온갖 생각을 다 잊어버리고 신비로운 바다가 지금까지 인간에게 보여준 가장 놀라운 현상을 바라보았다. 길이와 너비가 이백 미터쯤 되고 펄프처럼 흐늘흐늘한 거대한 덩어리가 크림색으로 반짝반짝 빛나고 있었다. 물 위에 두둥실 떠있는 그것은 중심부에서 방사상으로 뻗은 긴 팔을 무수히 내저으며 아나콘다의 둥지처럼 뒤틀리고 꼬여 있었다. 그 팔이 닿는 범위 안에 들어온 불운한 먹이는 무엇이든 무턱대고 움켜잡으려는 것 같았다. 우리가 감지할 수 있는 얼굴이나 안면은 전혀 없었고 감각이나 본능을 갖고 있는 징후도 보이지 않았다. 파도 위에서 굽이치고 있는 그것은 이 세상의 것이 아닌 존재, 형체도 없이 우연처럼 살고 있는 망령이었다. 녀석은 나지막하게 무언가를 빨아들이는 소리를 내면서 또 천천히 사라졌다. 녀석이 가라앉은 뒤 들끓고 있는 물을 가만히 바라보던 스타벅이 벼랑 같 격렬한 목소리로 외쳤다. 이놈의 흰 유령아, 이놈을 보기보다는 차라리 모비딕을 발견하고 싸우는 편이 낫겠다. 그게 뭐였죠? 플래스크가 물었다. 살아 숨쉬는 거대한 오징어야. 그놈을 보고 무사히 항구에 돌아가서 그놈에 대한 이야기한 포경선은 거의 없다더군. 그러나 에이해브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자기 보트를 돌려서 본선으로 되돌아갔다. 나머지 사람들도 조용히 그를 따랐다. 향유고래잡이들이 일반적으로 이 오징어를 보는 것을 어떤 미신과 결부시켰든 간에 얼핏 보기만 해도 그 오징어는 생김새가 너무 괴상해서 불길한 느낌을 주는 것은 확실하다. 대왕 오징어는 너무 희귀해서 좀처럼 볼 수 없기 때문에 사람들은 모두 다 그것이 가장 큰 바다 생물이라고 말하지만 녀석의 진정한 특징과 형태에 대해 막연하게라도 알고 있는 사람은 거의 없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것이 향유고래의 유일한 먹이라고 믿고 있다. 다른 종류의 고래들은 수면 위에서 먹이를 찾고 실제로 먹이를 먹고 있는 현장을 목격할 수도 있지만 향유고래는 수면 아래 미지의 곳에서만 먹이를 잡기 때문에 그 먹이가 무엇인지 정확히 알 수 없고 그저 추측만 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따금 향유고래를 바싹 뒤쫓으면 오징어의 팔이라고 생각되는 것을 토해내기도 하는데 개중에는 길이가 십 미터에 이르는 것도 있다.
그런 팔을 갖고 있는 괴물은 평소에는 그 팔로 바다 밑바닥에 달라붙어 있는데 다른 종류의 고래와는 달리 향유고래는 그놈을 공격해서 바다 밑바닥에서 떼어낼 만한 이빨을 갖고 있다고 사람들은 상상한다. 폰토피단 주교가 말한 크라켄이라는 커다란 괴물이 결국 분해되어 대왕오징어가 된다는 상상하는 것은 어느 정도 근거가 있는 듯하다. 주교는 크라켄이 물 위로 뛰어올랐다가 가라앉는 모습을 다른 몇 가지 특성과 함께 묘사하고 했는데 그 모든 것이 대왕오징어와 일치한다. 그러나 주교가 말하는 크라켄의 믿을 수 없는 크기는 상당히 줄일 필요가 있다. 그 신비로운 생물의 소문을 얼핏 들은 박물학자들 중에는 그것을 오징어 종류에 포함시키는 경우도 있다. 물론 몇 가지 외적인 특징에서는 오징어 종류에 속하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오징어 중에서도 특히 큰 아나크라고 해야 할 것이다.